이백삼십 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굽다가 나머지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는 백팔십 도로 낮춰서 구웠습니다. 어, 생긴 게 이쁘진 않은데, 음, 뭐 요런 생김새고요. 생긴 게 이쁘지는 않은데 과연 맛이 어떨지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 뭐 향 자체가 크게 나쁘지는 않고요. 일부는 그슬린 그런 느낌인데 제가 오늘 요 반죽할 때의 느낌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레시피를 조금 더 조정을 해서, 오늘의 가장 어려웠던, 잘 되지 않았던 부분은 성형이거든요. 어, 뜨거워. 반죽 농도가 잘 맞지 않았고, 그래서 성형을 하고 싶었으나 너무 질척거려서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음, 그러면은 다음에는 물 농도를 조금 더 조절하고, 그러다 보면은 제가 쉽게 할 수 있는 레시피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도 사실 크게 제가 노동을 한 거는 없어요. 반죽 만들고, 어, 세 시간 반 동안 일 차 발효시키면서 저는 다른 일들을 했고, 그 다음에 세 시간 반이 다 되어서는 모양을 오늘은 실패를 했지만 성형을 한 다음에 이 차 발효를 한 사십 분 정도 진행을 했고요. 그때 또 저는 다른 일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빵 굽는 게 미리 발효할 시간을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으면은 굽는 거는 오븐이 해주는 거니까 뭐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게 밀가루 이백 그램인데 한 요 정도 덩어리가 나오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오븐에는 요거 한 두 덩이 정도는 충분히 구울 수 있겠죠. 그러면 한 번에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는 빵을 구울 수 있겠습니다. 어, 뜨거라. 크러스트는 엄청 단단하게 되었고요. 속은 요런 느낌? 색깔도 약간 누런 게 제가 듀럼밀을 섞어서 그런 거고요. 이 내부를 봤을 때 뭐랄까 좀 부풀다 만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사용하는 온도를 조금 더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열을 직방으로 받는 위쪽에는 가스가 많이 팽창을 하고 밑에 쪽에는 좀 덜 팽창한 모습이 보이고, 음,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 좀 그슬린 색깔이 좀 검죠. 이백삼십 도를 맞췄을 때는 약간은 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으니 다음에는 온도를 조금은 낮춰서 한번 진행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맛이랑 향은 바게트 느낌이 나요. 겉 크러스트 느낌도 좋고, 다만 뭐다? 생긴 게 좀 못생겼다. 맛은 좋네요. 요, 저희 어머니가 만든 잼인데 이거를 조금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비록 판매하는 것처럼 모양이 이쁘게 잡히진 않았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쿠프도 제가 보통 면도칼로 넣는데 아무 생각 없이 부엌칼로 썰었다가 쿠프도 덜 들어갔고요. 칼집이 나가다가 그냥 말죠. 반죽 자체에 수분이 많아서 그런지 어디 터진 데는 없이 부풀었네요. 하지만 다음에는 면도날로 제대로 쿠프를 줘서 확실하게 하는 게 보기 좋겠죠.
요 까매 보이는 부분은 탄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탔으면은 재가 돼서 아무 향과 맛이 없고 쓴맛만 나고 먹을 수가 없겠죠. 요런 거는 살짝 많이 굽혔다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탄 건 아니죠. 그리고 요렇게 조리된 빵은 또 새로운 그 이 나름의 좋은 향미를 주죠. 피자 같은 경우에 바짝 구우면은 도우가 거뭇거뭇하게 되는 것처럼 그거랑 똑같은 거죠. 맛은 괜찮네. 이번에 한번 두껍게 썰어서 내부가 어떻게 됐나 한번 봅시다. 이게 온도가 조금 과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 내부는 물론 촉촉하고요. 좋은데 위쪽이 제가 오븐에서 가능한 가장 높은 온도 이백삼십 도를 맞추고 구웠더니만은 아래쪽은 철판 트레이가 있고 위쪽은 열을 바로 받거든요. 그러니까 위쪽이 열을 빨리 많이 받으니까 그쪽에 있는 기공들은 빨리 부풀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에는 그보다 상대적으로 덜 부풀었죠. 그런데 바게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런 기공이 많을수록 그 바게트 특유의 향이 많이 나거든요. 물론 아래쪽도 뭐 아예 부풀지 않은 건 아니지만 조금 아쉬운 그런 부분이 있네요. 그 맛 자체는 꽤 먹을만 합니다. 뭐 맛있죠. 다만 보기가 좀 좋지 않다. 뭐 요 정도면 괜찮죠. 그리고 한편으로 제가 좀 궁금함이 드는 거는, 제가 요 구운 빵을 먹어봤을 때 사실 반죽 자체가 크게 뭐 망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성형이 힘든 걸까? 그거는 제가 지금 잘 모르겠거든요. 그건 한번 찾아보면서 다음에는 얼마나 더 잘 요 바게트 같은 것을 구울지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맛있네. 프랑스에서 바게트라고 하는 거는 그 바게트라고 부를 수 있는 빵에는 조건이 있거든요. 뭐냐? 원재료가 물, 그리고 밀가루, 그리고 효모, 그리고 소금, 요 네 가지만 들어가야 된다는 철칙이 있어요. 저는 거기서 약간은 바꿨죠. 뭐냐? 물, 밀가루, 효모, 소금 다 들어갔지만 밀가루를 그냥 제 마음대로 흔히들 쓰이는 밀가루에 한 삼분의 일 정도를 듀럼밀을 섞었단 말이죠. 그렇게 좀 다른 점이 있기는 한데 그런 재료적인 변수와 그리고 사람마다 쓰는 오븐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 변수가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제빵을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 손기술의 부족으로 아까와 같은 성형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었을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지금은 어떤 변수가 그 성형의 어려움을 유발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제가 시간을 들여서 조금 더 정보를 찾아보고 고민을 해보면서 그거는 해결을 해 나가겠습니다. 맛은 좋아요. 아까 성형하기에 힘들어서 그냥 살짝 길쭉하게만 만들어서 그대로 구운 건데, 요거를 가게에서 파는 것처럼 우리가 아는 막대기 형태, 바게트 형태로 만들어서 하면은 요 이백 그램의 밀가루를 사용해서 만든 바게트가 한 오천 원 정도에 팔린단 말이죠. 그럼 저는 앞으로는 저만의 레시피를 정립을 해서 한번 구울 때 요거 두 개 정도 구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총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사이 정도 되는 양으로 빵을 구울 건데, 그러면은 제가 한 판 구우면은 소비자가로 한 만 원치가 되는 거죠.
정말 맛있는 바게트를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얘는 좀 못생겼습니다. 음, 여기는 약간 탔네요, 확실히. 요 바게트 만드는 거에 있어서 얘보다는 조금 더 결과물을 향상시킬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빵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맛만 있으면은 어차피 얘 뭐 통으로 들고 먹을 것도 아니고 다 잘라 먹잖아요. 맛만 제 기준에 만족을 한다면은 사실 요렇게 만들어도 상관없거든요, 실질적으로는. 그리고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잘 만든 바게트의 그 형태 있잖아요. 뭐 그게 꼭 아니라도 뭐 얘도 뭐 잘 부풀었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뭐 얘가 못생겨서 제 스스로가 못나 보이고 좌절스럽고 이런 생각은 전혀 하나도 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삼분의 일 토막 먹었는데 맛있어요. 맛이 이 정도만 되면 저는 만족해요. 다만 제가 여기서 조금 더 개선시키겠다고 말하는 이유는 사실 아까 성형할 때 반죽이 하도 손에 들러붙어서 좀 어쩔 줄 모르는 불편한 그런 상황이 발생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개선시킨다는 것이죠. 물론 뭐 그런 핸들링 하는 데서 제 실력이 향상이 되고 상황이 개선이 되면은 얘보다 성형하는 거는 당연히 쉬워지는 거겠죠. 아무튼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껍데기보다는 본질을 보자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토막만 더 잘라서 먹고 마무리를 할게요. 제가 듀럼밀을 쓴 거는 모르겠어요. 잘한 선택도 아닌 것 같고 뭐 못한 선택도 아닌 것 같고, 제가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그냥 취향 차이 같아요. 듀럼밀 때문에 빵 색깔이 조금 더 누래지는 게 있기는 한데 이거는 사실 퀄리티의 문제는 아니죠. 보여지는 거에 불과한 건데 듀럼밀을 넣어보니까 모르겠어요. 그 일반 밀가루로 했을 때보다 맛에 있어서, 요 색깔 말고요, 맛에 있어서 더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은 제가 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뭐 앞으로 사용할지 안 할지 뭐 그거는 차차 생각해 볼 일이지만은, 근데 듀럼밀이 일반 밀가루보다 훨씬 비싸거든요. 그래서 사실 가성비로 따지면은, 효율을 따지면은 듀럼밀로 하는 것보다는 일반 밀가루로 하는 것이 더 좋을 거다, 이런 생각을 들긴 합니다. 음. 아까 하던 돈 얘기 계속 할게요. 저는 앞으로 요거 두 배, 밀가루로 치면은 사백에서 오백 그램 사이 정도를 한 번에 구울 예정이고요. 제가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니까 한 이백 그램 사용해서 바게트 한 덩이 구우면은 그게 시중에서 한 오천 원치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두 덩어리를 굽는다고 하면은 오븐 한번 돌릴 때 시중에서 만 원치 빵을 굽는 거죠. 그리고 제가 오븐을 십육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밀가루 이백 그램이 얼마 정도 되는지는 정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밀가루 일 킬로그램, 강력분 일 킬로그램를 마트에 가서 사면은 이천 원 후반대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천 원 후반대에 밀가루 일 킬로그램를 사요. 삼천 원이라고 해봅시다. 삼천 원에 밀가루 일 킬로그램를 샀다. 그리고 그 오분의 일인 이백 그램은 그러면 육백 원이죠.
근데 그 육백 원의 밀가루를 빵으로 만들어내면 오천 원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저는 요걸 두 덩이 구울 거니까 원가 천이백 원, 원가 천이백 원에 이제 만 원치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저는 오븐을 한 판 돌릴 때마다 만 빼기 천이백, 대략 팔천팔백 원의 돈이 남는 거죠. 그러면 저 오븐을 제가 십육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대충 계산해서 제가 요거 오븐 한 판 돌릴 때 팔천 원의 돈이 남는다. 그리고 오븐 십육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저는 오븐을 스무 번만 돌리면은 오븐값 빼죠. 음, 맛있네. 맛은 괜찮아요. 제가 지금까지 뭐 한 것들 올리면서 시계 얘기도 하고 뭐 스키 얘기도 하고 운동 얘기도 하고 다 뭐 좋다 뭐 그런 얘기들만 했죠. 유익하다, 좋다, 도움이 된다, 음? 그런 얘기들을 했는데 오늘처럼 다소 좀 이런 망한 결과물을 올려보는 거는 처음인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이거는 하나의 과정이고, 저는 어차피 빵 만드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정확히는 빵 만드는 직업인이 아니니까 내 맛대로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리고 빵을 이제 구워보는 거는 처음이다. 그래서 그 과정과 결과물을 공유를 하고, 어 제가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고, 어 오늘의 페인, 그러니까 실패한 요인을 분석을 저는 지금 했죠. 정말로 다행스러운 것은 맛은 좋다. 그리고 충분히 오늘 이렇게 처음 빵을 구워보니 충분히 이 오븐을 가지고 빵 구워 먹을 만 하다는 거를 검증을 했고, 제가 산 저 쿠진아트 제품 있잖아요. 그 오븐도 비싸지 않은 가격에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아, 또 오늘은 어, 생각보다 그래도 뭐, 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만족스럽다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전혀 어디 크게 부족함이 없는, 왜냐, 음식은 먹기 위해서 만드는 거지 보기 위해서 만드는 건 아니죠. 본질만 따진다면은 그런 점에서는 얘는 저한테 맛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역할은 다 했다. 그런 것을 오늘 확인을 해 봤습니다. 그러면은 어, 요 빵 만드는 거를 레시피와 요 요령을 앞으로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이 다음에는 이거보다 더 개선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